그 공유자한테 통지가 안 되면 경매 진행이 안 돼.
네.
그러면 지분이 지금 경매로 나왔다는 거를 공유자들이 알아. 그럼 걔네들이 살라 그러면 공유자 우선 매수하면 자기 건데 경매로 싸게 사지.
네.
그걸 경매로 산 사람한테 일반 매매로 비싸게 사겠냐고요. 그런 일이 벌어질 확률은 십 퍼센트 미만이야. 사람들이 그걸 모르는 거야. 제가 사가겠지. 이거 없으면 안 되겠지. 그 생각만 하는, 자기 생각만 하는 거지. 그래갖고 이제 좀 높이 돼. 근데 싸게 먹어야 됩니다. 그래갖고 예를 들어서, 어? 이거를, 이게 한 번, 예를 들어서 이제 한 번 떨어지면 사천, 한 번 떨어지면 뭐 삼천이백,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뭐 한, 예를 들어서 한 삼천오백이나 이렇게, 이렇게 먹어야 이제 앞으로 들어갈 비용, 시간 이런 거 계산해야 이게 수익이 나온단 말이에요.
싸게 먹어야 된다는 얘기가 그 최소한 두 번 이상은 유찰이 된 상태에서 먹어야 된다.
한 번 먹어갖고는 답이 안 나와요.
이 회 유찰 이상.
예, 한 번 유찰된 걸 먹어갖고는 지분으로는 답이 안 나와. 그 답이 나오는 건 나머지 지분권자가 사주는 경우엔 답이 나오겠지. 근데 그 확률은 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얘가 안 사준단 말이야.
네.
그럼 이거 수익이 나냐고. 한 번 떨어진 거 먹어갖고는요, 온전한 거 하지 못한다고 이거 하냐고요. 다 온전한 것도 한 번 떨어지면 공격하는데 온전한 거 하지 못한다고 지분하냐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어쨌거나 하지만 이제 싸게 먹어야 돼. 그래서 이걸 싸게 먹고 지금 이제 이거 이제 먹었어. 그럼 이제 수익이 나? 지분 먹어갖고 수익이 나냐고. 내가 세를 올 수 있어? 뭐를 해. 아무것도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얘한테 이제 팔러 가는데 이 팔러 가는 건 잘 안 된다 이거지. 얘가 공유자 우선 매수하면 먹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팔러 갔는데 얘가 사줘. 이건 이제 보너스예요. 횡재하는 거지. 야, 이건 얘가 일시적으로 자금이 없어서 입찰을 못 들어왔거나 아니면 어떤 경우가 있냐면 재경매 같은 경우. 재경매에 지분도 또 재경매를 선호, 저는 선호를 하는 게 얘가 첫 방에 들어왔을 때 공유자 우선 매수해서 먹었어. 근데 얘가 나머지 잔금 내야 되는데 대출도 안 되는데 잔금을 어떻게 내? 그 잔금 못 내면 이게 이제 죽어서 재경매로 나와. 그럼 얘는 이제 공유자 우선 매수를 썼기 때문에 그 다음번에는 못 쓴단 말이에요.
못
그래서 지분 재경매가 최고 좋은 물건 중에 하나야. 대개 보면 첫 방에 먹을 때 공유자 우선 매수 해갖고 공유자가 먹었어. 그리고 장, 잔금을 못 낸 경우라고. 두 번째는 이제 잔금 내야 안 내. 아니, 저, 저, 걔 들어와 못 들어와? 못 들어오죠? 거기다가 재경매니까 또 좀 싸겠죠? 그래서 지분 재경매 물건을 저희가 최고로 쳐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할 수도 있잖아요.
할 수 있죠. 그렇게 다른 사람 내서는 할 수 있는데 잔금 못 낸 애가 또 보증금 내고 또 해?
예.
예? 그럴 것 같으면 잔금 내지. 이십 퍼센트를 또 걸고 해야 되는데. 그럴 확률은 오 퍼센트 미만이야. 오 퍼센트도 안 돼. 그래서 하여튼간에 그래서 이거, 이거는, 이거는 이제 이거는 보너스고, 이걸 먹고 우리가 주로 검토하는 건 뭐냐면 이걸 먹고 이거를 먹을 수 있는 이 방법을 연구를 해야 돼. 이건 안 된단 말이야. 이거는 이건 십 퍼센트 미만이란 말이야. 그러면 구십 퍼센트의 일은 뭐야? 뭐야? 이것까지 먹을 수 있는. 근데 이제 이걸 먹으려고 그러면 얘의 상태를 봐야 되잖아요. 얘의 상태는 뭐로 봐? 등기부로 보잖아. 등기부 등본을 보면 둘 중에 하나야. 깨끗, 지저분. 둘 중에 하나겠죠. 등기부 등본이 얘도 깨끗할 수도 있고 지저분할 수도 있고. 그러면 내가 이걸 먹고 얘가 깨끗하다 그러면 이게 일어날 확률이 많-, 있는 거지. 얘가 마음만 먹으면 사줄 수 있는 거지. 등기부 등본이 깨끗하다는 건 빚이 없다는 얘긴데 두 개 합치면 온전한 걸로 해서 대출 받으면 저거 처리할 수 있잖아. 그래서 얘가 깨끗하다 그러면 이 확률이 좀 있지만 이 확률은 좀 적은 편이고, 어? 이거를 먹으려고 그러면 힘들다 이거지, 이거는. 그래서 우리가 주로 검토해야 될 물건은 뭐냐면 깨끗한 게 아니고 뭐야? 지저분한. 얘도 떠덕떠덕 붙어있어. 그러면 먹고 있다가 얘도 경매로 나올 확률이 없잖아. 그럼 경매로 나오면 그때 공유자 우선 매수 걸면 이게 내 물건이거든. 그래서 지저분한 이걸 검토를 해야 된다 이거지. 그래서 우리가 지분 물건 검토할 때 제일 그, 저 뭐야, 뭐랄까, 전제조건? 전제요건이라고 그럴까? 그거는 내가 이 지분을 먹고 나서 나머지 지분을 먹을 수 있느냐, 나머지 지분 먹으려고 그러면 나머지 지분의 등기부 등본이 지저분한 게 좋다 이거지. 깨끗한 것보다. 깨끗한 거는 둘이 평행선이에요. 끝까지 가야 돼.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소송 가는 거야, 또 둘이. 그럼 이제 소송 가면 공유물분할 청구 소송 가는데, 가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토지는 잘라버리고 얘는 못 자른단 말이야. 그러면 봐봐요. 나도 경매로 샀죠. 근데 이게 전체가 경매가 들어가. 전체가 경매가 들어가면 예를 들어서 이거보다는 높게 되겠지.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 구천만 원에 낙찰된다고 쳐봐. 그럼 반 자르면, 응? 반 자르면 나한테 사천오백 오겠죠? 얘도 얘가 사천오백 가져가겠죠? 배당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사천오백씩.
예.
예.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삼천오백 사면 사천오백 하면 천만 원 남는 거잖아.
네.
시간, 비용, 소송, 경매 집어넣고 배당받고 그 시간 다, 그 다 비용 다 빼고 이렇게 해야 삼천오백에 받아야 천만 원 남어.
근데 삼천오백에 낙찰 돼? 안 돼. 이게 막 사천오백 이렇게 된다고요. 사천 이렇게 지금 이 금액 여기서 된다고. 사천 한 삼백이나 이렇게 된다고요. 이게 남냐고. 경험만 쌓일 뿐이야. 안 남아 절대로. 그렇게 하고 그 이제 요거를 먹어야 되는데 여기 지저분하니? 지저분한 거를 선, 선정을 해서 경매로 나왔을 때 경매를 먹어. 얘를 먹을 수 있는 거는 매매로, 일반 매매로 먹을 수 있겠죠? 일반 매매로 살 수 있잖아 내가. 그래서 사는데 얘는 또 싸게 팔겠어? 시세대로 팔거나 시세보다 조금 적거나 그렇게 팔면 다행인 거고, 시세보다 조금 비싸게 파는 확률이 조금 더 높아. 어쨌거나 얘 시세로대로 만약에 판다 그러면, 어? 난 또 살 이유가 없잖아. 뭐 오천만 원인데 한 사천오백이나 한다 그러면, 예? 지금 경매로 삼천오백, 그러니까 삼천오백에 산다는 전제하에 얘기하는 거야.